안녕하세요. 책 읽어 주는 키다리 목사 정원영입니다. 오늘은 프랑크 아르놀트가 쓰고 최다경이 옮긴 어, 경영에서 일부를 옮기며 함께 생각을 나눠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인생에서 진정한 의미 있는 일을 할 것인가? 일을 할 때 헌신을 다하라. 가능한 한 자신에게 높은 수준을 요구하고 완벽을 추구하는 것을 포기하지 마라. 특별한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언제나 자신에게 엄격하다. 더욱 높은 목표를 세우고 노력하면서도 지치지 않는다. 계속되는 사회적, 경제적, 기술적 변화에 적응하고 인생을 통틀어 자기개발에 힘쓴다. 이러한 정신 자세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마에스트로가 바로 주세페 베르디다. 그는 평범한 집안 출신이었지만 출중한 능력으로 든든한 후원자인 안토니오 바레치를 만났다. 그를 통해 베르디는 우선 자신의 고향인 론콜레에서 음악 수업을 듣고 천팔백삼십이 년부터는 밀라노에서 음악을 공부하게 된다. 밀라노에서 베르디는 오페라 작곡가로서 활동하기 시작하고 겨우 삼 년이 지났을 때 오페라 라부코로 큰 성공을 거둔다. 천팔백오십 년까지 그는 온 힘을 다해 열두 개의 오페라를 쓴다. 대작인 리골레토는 천팔백오십일 년 그의 명성을 최고로 드높였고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인기를 끈다. 이후 리골레토는 베르디의 대표작에 속하게 된다. 그러한 성공에도 불구하고 베르디는 완벽한 오페라를 쓰기 위해 전념한다. 이후 돈 카를로스, 어, 그리고 아이다를 발표하고 칠십사 세의 나이에 대작인 오텔로를 발표한다. 당시 건강한 남자들은 육십 세 정도까지 살 수 있다고 생각했다. 당대 사람들은 이 역작을 최고의 완성작이라고 여겼다. 그러나 베르디는 팔십 세의 마지막 오페라인 팔스타프를 작곡한다. 이 오페라는 인생의 즐거움과 생동감이 넘치는 작품으로 알려져 있다. 십구 세기의 가장 위대한 오페라 작곡가가 그렇게 고령에도 불구하고 왜 계속 어려운 작업을 하는지, 특히나 까다로운 팔스타프를 쓰는 데 고심했는지 묻자 베르디는 음악가로서 저는 완벽함을 추구했습니다. 저는 끝내 완전해지지 못했습니다. 다시 도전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꼈을 뿐입니다. 라고 답했다.
우리 시대의 가장 위대하고 영향력 있는 경영학자 피터 드래거는 베르디의 이 말을 젊은 시절에 듣고 큰 감명을 받았다. 나는 이 말을 절대 잊을 수 없었다. 이 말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큰 인상을 남겼다. 당시 열여덟 살 때 나는 무엇이 되고 싶은지 전혀 몰랐고 십오 년이나 지난 후에 삼십 대가 되어서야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게 되었다. 하지만 나는 그때, 어, 베르디의 말을 나의 이상으로 삼아야겠다고 결심했다. 나는 나이가 들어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정진하기로 결심했다. 중도에 진전이 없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나는 암벽을 향해 나아갔다. 흥미로운 것은 베르디는 자신의 위업을 알고 있었고 대중적인 성공을 거두면서도 언제나 다음 작품은 한층 더 훌륭하게 쓰려고 노력했다는 사실이다. 드래거는 자신의 책 중 어느 것이 가장 훌륭하냐고 질문하면 다음 책이라고 답했던 것처럼 말이다. 이들은 일반인들과 다른 기준을 지녔던 것이다. 베르디는 인기 있는 오페라를 쓰려고 했을 뿐만 아니라 동시대인이 가치를 평가할 수 없는 완전한 작품을 만들려고 애썼다. 베르디나 드레커나 같은 인물은 자신이 앞으로 더욱 위대한 업적을 남길 수 있다고 믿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베르디나 드러커 같은 그런 생각을 혹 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하지 못하더라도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어떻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까? 저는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참, 어, 감명 깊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되돌아보고 또 신앙인들이 과연 어떠면 좋을까 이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좋은 책은 다음 책이라는 말이 참 감명스럽습니다. 베르디의 계속적인 도전이 오늘 우리에게 아름다운 유산으로 남아있음이 참 고맙기만 합니다. 그의 수많은 오페라가 바로 우리의 아름다운 유산이지요. 그렇습니다. 위대한 이들은 성취에 있어 만족이라는 단어로 멈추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새로운 것들을 추구하며 노력하고 정진하였습니다. 그런 위대함이 우리에게 유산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도전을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면 누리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복을 받았다면 다음 사명에 대한 도전이 있어야 합니다. 은혜를 주신 것은 그 은혜에 만족하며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또 다른 사명을 주시기 위한 통로로 허락하셨음을 성경을 통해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는 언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습니다. 그의 후손 이스라엘은 출애굽하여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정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나안에 들어가서 사는 것이 그들의 최종 목적이었을까요? 가나안은 이스라엘이 들어가 살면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어 우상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터전이었고 그들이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끊어진 하나님과 우리 사람들과의 관계성을 다시 회복하도록 그 터전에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모본이 되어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를 보여주며 모범이 되는 그 삶을 살라고 허락되어진 것입니다. 가나안에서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복음의 삶이 최종 목적이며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이룰 때 가나안은 약속의 땅이요 축복의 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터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가나안 땅인 삶의 터전에 나아가서 주님의 자녀로서 모본이 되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며 살아가는지를 보여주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어떤 복을 받는지 어떤 은혜를 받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문을 열어서 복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의 터전이 약속의 땅이요 축복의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면 그 은혜에 만족해하고 누리려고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다음 사명이 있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복을 받았습니까? 다음 사명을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받았습니까? 또 다른 사명을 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 큰 최종 목적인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때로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신 것 그냥 누리고 살라고요? 아니지요. 그 은혜와 복을 통하여서 다음 사명을 이루어 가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이 그냥 세상을 살아가는 어떠한 삶의 목표, 그것을 마치 베르디나 드레거 같이 더 넓, 높고 더 크고 웅대하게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신실하고 감사함으로 또 온전함으로 부족하지만 그러나 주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면서 주신 은혜를 그 은혜의 누림이 아니라 그 은혜를 통하여서 다음 사명을 이하여서 더 부지런히 나아가면서 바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가나안, 여러분의 삶의 터전, 그곳이 바로 약속의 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